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시아이십니다. 이번 시간은 나만의 차트 육십칠 강 스토캐스틱 상승구간 색칠하기입니다. 자, 그리고 구간 자체를 칠하, 전체를 다 칠하기 때문에 조금 저번에 엠에이씨디 육십이 강에서 어, 기준봉 색칠하기와는 조금 다르게 해야죠. 그래서 수업을 하기 전에 절대값이라는 데서 오늘 쓸 겁니다. 에이비에스, 예, 이게 절대값입니다. 자, C와, 자, 종가와 시가의 절대값. 자, 그리고 이건 오늘 반을 칠하기 위해서, 색칠을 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비에스를 이용하는 거니까 알아두십시오. 그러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의 부등호와 크로스업의 차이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하나, 두 개나 있네요. 자, 이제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어, 스토 상승 구간으로 하겠습니다. 스토 상승 구간. 예, 그 다음에 음, 수치 이름도 상, 구간으로 하겠습니다. 구간. 예. 그 다음에 스토캐스틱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줘야 됩니다. S는 S는 예, 스토캐스틱. 예, 스토 일과 이로 되어 있죠. 일, 에스티오 투. 자, 그리고 정의를 내줘야죠. 자, 스토 일은 어, 기준값 스토 일은 에스티오, 스토 일은 얼마입니까? 십이. 스토 이는 오죠. 예, 됐습니다. 다시 물어봐야죠. If 자, S가 S가 크거나 같으면 무엇보다, 자, 이십보다, 기준이 이십이죠. 침체 구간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크거나 같으면, 자, max라고 했죠. 저번에 M A X 육십이 강에서 배우셨죠? 엠에이씨디 기준선 표시할 때 max 종가나 예, 시가 중에 큰 값을 취해라. 그래야 캔들 전체가 칠해진다 그랬죠? 아니면 말고. 자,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자, 라인 설정 가셔가지고 자, 막대로 음, 색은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자, 스케일 가서 예, 가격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요 밑에 바탕색, 캔들 밑에 색만 흰색으로 막대로 처리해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저번에 그렇게 배웠죠? 자, 오른쪽, 자, 지워버리고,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다시 가서, 예, 이걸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아, max로 해도 되지만, 자, 이걸 공부를 해야 됩니다. max로 하지 않고 그냥 바로 max 아, 없애고 C로 하겠습니다. C로 C로 예, 그리고 작업 저장, 예, 닫기 해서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같은지 안 같은지. 예, 같습니다. 그러니까 max로 큰 거와 작은 거 중에 두 개를 해도 되지만 바로 C로 그냥 종가로 바로 해도 됩니다. 자, 그건 알았고, 다음 다시 자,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수식 이에다가, 수식 이는 흰색을 칠할 거니까 따로 없는데 이제 조금 변화가 생길 겁니다. 자, 하면 여기서 자, 에이비에스를 이제 씁니다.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자, 그리고 가로 열고 종가에서 시가까지. 그러면 절대값이 나옵니다. 자, 곱하기 영 점 오, 예, 플러스, 자, min이죠. M I N. 자, 자, 큰 값이나 종가나 시가 중에 작은 값을 취해라 이 말입니다. 자, 아님 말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가서 이 구간에는 막대로 하고 색상은 흰색으로 이렇게 되었죠. 그래서 작업 저장 닫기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이십 넘는 구간이 이렇게 생기면 반만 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왜 반만 그리냐면 다음 시간에는 이게 그냥, 어, 이십 침체 구간을 벗어나면 반만 표시되고, 그 다음에 다시 골든 크로스가 되면 예, 전체가 표시되고, 그 다음에 과열 구간에 진입하면 또 다른 색깔과 합성을 하고, 이렇게 몇 가지로 바꿔볼 겁니다. 그래서 윌리엄스 R과 스토캐스틱은 과열 구간이 한 봉이 아니고 보통 몇 봉씩 나오기 때문에 그 과열 구간을 집중적으로 예, 매매를 하기 위해서 표시하도록 할 겁니다. 좀 다르게. 그래서 윌리엄스 R과 스토캐스틱의 스토캐스틱 R의 저 스토캐스틱의 과열 구간을 두 개를 합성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요걸 연습을 하는 겁니다. 반만. 예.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이제 수식 일 번을 그대로 복사해서 수식 삼 번으로. 자, 이제는 구간이 아니고 기준입니다. 골든 기준으로 할게요. 원래 스토캐스틱은 시그널선을 통과해야죠. 그래서 자, 에스에스는 에스에스는 자, 이에이브이지 S가 스토 쓰리죠. 이게 좀 보시는 분들이 천천히 해달라고 좀 해, 부탁을 해서 제가 천천히 하고 있는데 더 어렵네요, 이게. 자, 스토 쓰리. 예, 그리고 조건 설정 가서 스토 쓰리로 표시해야 됩니다. 이때는 손을 다친 게 좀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하는 게. 자, 그 다음에 라인 설정 가서 자, 골든 기준 있죠? 자, 이건 색깔을 뭘로 할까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막대로 하고. 자, 이렇게. 자, 수식 가서. 자, 이러면 이제는 다 지우고, 자, 다시 cross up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제 크다 작다 부등호가 아니고 cross up의 차이입니다. 크다 작다는 구간 전체를 나타내는데 cross up은 딱 한 부분만 나타내죠. C R O S S cross up, 뭐가 S가 에스에스를 cross up 하면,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크로스업 하면 저 max가 아니고 이제는 그냥 바로 종가에 나타내라. 아님 말고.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됐죠. 자, 됐죠? 음, 라인 설정 가지고 됐고, 자, 작업 저장 닫기. 가서 이제 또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잘못됐네요. 연산자가 필요하네요. 아, 여기 빠졌네요. 예, 작업 저장. 예, 이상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매일 하는 것도 매일 실수입니다. 예, 이렇게 된 영상이죠. 자, 그러면 다시 min을 이용해서 자, 이 부분을 지워주면 되겠죠. 아랫부분을 자, 지우고 삼 번에 있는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사 번으로 가져갑니다. 사 번엔 따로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크로스합 하면 이제 자, min이죠. 자, min m m i n. 자, 바로 써도 되는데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종가나 시가 중에 장값을 취해라. 아님 말고 이렇게 했습니다. 라인 설정 가지고 사 번에 막대로 하고 흰색으로 해야죠. 자, 다 됐습니다. 이제 다운스는 여러분들이 다른 수식, 수식 하나를 더 만들어서 간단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십시오. 자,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 없겠죠? 예, 닫기. 자, 그러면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쁘게 나왔네요. 자, 그래서 구간은 지금 초록색 절반 이렇게 진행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골든 크로스 되는 건 이렇게 전체 색으로 해봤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마음에 안 드시면 악플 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